문학으로 보는 인간의 생애 10화 상실의 시대, 개인주의자의 탄생. 상실의 시대는 지금도 노르웨이 숲이라는 이름으로 재발간되면서 여전히 많이 팔리고 있는 책입니다. 오래전에 나온 책이지만 지금도 어느 한켠에서는 현재적으로 받아들여지고 있는 책이죠. 이 소설이 지금도 살아있는 이유, 그리고 우리가 인생의 한 시점에서 이 소설을 떠올려 볼 만한 필요가 있는 이유는 개인주의자의 탄생을 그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소설의 배경인 60년대는 이데올로기의 시대입니다. 일본도 전공투세대라고 해서 학생운동이 활발하던 시대거든요. 하지만 이 소설에는 그런 면이 전혀 드러나지 않아요. 주인공인 와타나베와 친구 기즈키, 그리고 기즈키의 여자친구인 나오코는 고등학교 때부터 친했는데 기즈키가 자살을 해요. 남은 두 사람은 서로 의지하다가 사랑에 빠지게 되는데 나오코는 아무래도 정신적 충격이 깊었는지 요양원에 가게 됩니다. 대학교에서는 위대한 개츠비를 좋아한다는 공통점으로 친해진 나가사와 선배와 어울리게 되고 미도리라는 자신을 좋아하는 후배를 알게 됩니다. 그런데 나가사와 선배에게는 하스미라는 여자친구가 있었는데 이 하스미도 나중에는 자살을 하게 되죠. 그러다가 나오코의 요양원 동료이자 병문안 갔을 때 친해졌던 레이코 여사가 나오코가 결국 자살했다는 소식을 알려주죠. 미도리는 원래 사귀던 남자친구와 헤어지고 와타나베를 기다리고요. 와타나베는 레이코 여사에게 조언을 듣고 미도리에게 연락을 합니다. 미도리가 어디에 있냐고 묻는데 와타나베는 대답을 못해요. 난 도대체 어디에 있는 건가 하면서요. 그게 이 소설의 마지막입니다. 그러니까 이 소설은 와타나베의 성장 소설이기도 합니다. 이런 혼란한 성장기를 거쳐오면서 이 소설 속에서는 너무나 흔해서 꽤 일상화되어 있는 자살을 하지 않고 청년기를 지나오게 되니까요. 그리고 사실 이 소설은 전형적이지는 않지만 삼각관계의 도시간에 놓이게 되는데 보통의 삼각관계는 상징하는 바가 있게 마련입니다. 예를 들어 나오코는 과거나 과거의 순수를 상징하는 캐릭터라면 미도리는 조금은 더 현실을 상징하는 캐릭터죠.
나오코의 죽음 이후에 미도리에게 연락을 한다는 것은 와타나베 역시 과거 순수의 시대에서 이제 현재로 가려는 중이라는 겁니다. 원래 와타나베는 나오코를 기다리며 미도리를 밀어내는데 이는 와타나베가 순수의 갈구를 보여주는 위대한 개츠비를 좋아한다는 설정에서도 잘 나타나 있죠. 하지만 나오코가 자살하면서 이제 과거는 사라지고 시간이 미도리에게로 흐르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되면 과거에서 현재로 성장해가는 주인공이 등장하는 호밀밭의 파수꾼이 되죠. 하지만 아직까지도 와타나베는 자신은 어디쯤 서 있는지, 어느 정도의 성장선상에 서 있는지 헷갈리기는 합니다. 내용에서 보듯이 와타나베에게는 이데올로기의 그림자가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묘사하지 않는 수준이 아니라 선배들이 주인공에게 학생운동에 참여하자라고 권하니까 그런 것은 나와는 상관없는 것이었다 하고 정면으로 부정하는 장면이 나올 정도입니다. 대학가 전체가 운동으로 들썩일 때 이 소설의 인물들은 그런 것과 관계없이 지극히 개인적인 연애와 성에만 매몰되거든요. 바로 이 노골적인 개인주의야말로 이데올로기의 시대에 맞서는 방법이 됩니다. 전체는 전체를 유지하기 위한 규율, 도덕 같은 것들이 중요한데 이 개인주의자들은 탈도덕적이고 탈규범적입니다. 60년대의 대표적인 문학혁명이었던 68혁명의 주 슬로건이 혁명을 생각할 때 섹스가 떠오른다입니다. 그리고 금지함을 금지하라, 구속 없는 삶을 즐겨라 같은 것들이었죠. 그러니까 68혁명은 기존 체제와 도덕 관습에 대한 전면적인 반란이었던 건데요. 그런데 이런 혁명은 한계가 하나 있습니다. 전체주의에 맞서는 방법 역시 전체주의적이라는 것이죠. 투쟁에 나서기 위해서 조직을 만들고 위계를 가지고 운동을 유지하며 후배들에게 강제하면서 혁명을 하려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전체주의에 맞서는 방법 역시 전체주의라면 그건 체제가 바뀌더라도 권력자가 바뀐 것일 뿐 체제가 바뀐 것은 아니잖아요. 전체주의에 맞서는 가장 강력한 투쟁의 방법은 그래서 개인주의입니다.
전체주의의 규칙과 열정에 맞서는 가장 강력한 방법인 무지향, 무관심, 바로 이런 것들이 상실의 시대의 정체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주인공 와타나베의 마치 흘러다니는 듯한 인생은 한 목적을 위해 모두 하나의 지향점으로 달려가야 하는 전체주의 시대에는 도무지 안착될 수 없는 열애자에 불과하겠지만 개인주의 시대에는 흔하게 찾아볼 수 있는 인간상이라고 할 수도 있죠. 개인주의 시대에는 목적이 없다는 것이 아니라 개인마다 그 목적, 그리고 그 목적을 설정하는 시기도 다 다르기 때문에 대학생이라고 해서 반드시 어떻게 해야 한다라는 것이 정해져 있는 게 아니라는 뜻입니다. 많은 분들이 원제인 노르웨이의 숲보다는 상실의 시대라는 제목을 더욱 친근해 하시는데요. 그 이유는 이 제목이 이 소설이 가진 의미를 잘 보여주기 때문이에요. 전체주의 시대에는 모두에게 뚜렷한 목적과 가야 할 길, 방향성 등이 명확했습니다. 모두 그 방향을 향해 빠르든 늦든 가면 되는 거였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가야 할 방향성이 명확하지 않아요. 개인마다 다르다는 것이 더 정확하겠죠. 그러니 어떤 길이 정답이고 어떤 길이 효과적이라는 말은 통하지 않습니다. 간혹 그런 말을 하는 사람이 있어도 그건 자신의 경우에나 그렇지 모든 사람들에게 통용될 수는 없는 말입니다. 모두 처한 상황과 가진 자산이 다르거든요. 다양성과 가능성을 부여받은 대신에 목적성과 보장성을 상실한 시대가 된 거죠. 이데올로기, 이념 혹은 경제적 추구 같은 것들의 우상화 속에서 개인의 취향과 생각, 가치, 그리고 성 등에 집중하는 상실의 시대는 새로운 개인주의자 세대의 등장을 알리는 신호탄 같은 소설이었던 것입니다.